말씀 민수기 27장입니다. 민수기 27장 12절에서부터 23절까지 구약성경 243페이지입니다. 12절부터 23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이는 신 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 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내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아멘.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이제 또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모압 평지에 이제 도달한 이스라엘 백성들 눈앞에 여리고성을 바라보고 있으면서 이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음행함으로 24,000명이 죽게 되어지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재정비하고 계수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게 하십니다. 그 연장선으로 이제는 그 40년을 인도하였던 모세를 이제 부르시고 다음 새로운 리더십인 여호수아를 세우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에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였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레위 자손 중에 고핫의 자손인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그 반역들, 아론의 상난 지팡이를 통하여 그들의 갖고 있는 리더십을 도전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신광야를 지나서 가데스 바네아에 도달하였을 때에 물이 없어서 원망하고 불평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모세가 반석을 두 번이나 쳐서 물을 내게 했던 사건들, 이것이 전부 다 민수기에 나와 있는 우리가 보았던 사건들입니다. 광야 38년 동안 끊임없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였고, 또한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던 모세였지만, 그러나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그 물을 명하여 내게 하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말로 명령한 것이 아니라 그의 가지고 있는 지팡이로 두 번 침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아니함으로 모세 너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겠다 했던 그 말씀이 민수기 27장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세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마치 친구와 대면하듯이 하나님과 대면하고, 그리고 온 지면에 모세보다 더 온유한 자가 없었다라고 평가할 만큼 그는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그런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분노와 진노를 잠잠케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너의 생명을 이제 거두어 드리겠다라고 했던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히스기야처럼 그의 생명을 연장해 달라고 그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하신 그 명령은 그대로 이루어질 줄을 알았기 때문에 16절에 보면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들 앞에 출입하게 하시고 그들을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자신의 생명을 연장해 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후임으로 새로운 리더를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모세를 우리는 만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그 뜻을 다시 한번 돌이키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그 말씀은 아무리 우리가 간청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도 하나님께서 절대로 듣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신 것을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나아가기도 하였지만, 그러나 때로 하나님이 한번 하신 그 말씀을 다시는 돌이키지 아니하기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동시에 우리 마음 가운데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가 요청하였던 그 기도대로 하나님께서 새로운 리더십을 세웁니다. 바로 여호수아인데 18절에 보니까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라라고 지시를 합니다. 여호수아를 세우는데 여호수아를 세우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영이 바로 창세기 1장 2절에 나와 있는 여호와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했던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 공동체를 새로 담임하고 그리고 그 공동체를 인도하는 리더십에 있어서 필수적인 것이 무엇이냐? 바로 성령이 그 안에 머무는 자요. 또한 그 리더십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의 생각을 자기의 생각과 일치시키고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그 리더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인도하는 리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가정의 리더가 있고 또 우리 교회의 리더가 있고 또 이 나라의 리더가 있습니다. 그러한 리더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공통적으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대로 성령이 그 안에 머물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생각에 순종하는 그 리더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각 위치는 다르지만 교회에 그리고 가정에 그리고 우리가 머물고 있는 회사에 또 이 나라에 주어진 직분이 있고 그 직분에 해당하는 권위를 하나님께서는 주십니다. 그 권위를 이제 이번 한 주도 사용할 것인데 우리의 권위를 통하여 요한복음 17장 3절에 나온 말씀과 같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하여 우리의 권위를 사용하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므로 모세와 같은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세우셨던 그 목적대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한 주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시고 그 형상대로 우리가 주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살도록 이번 한 주간도 부르시는 그 거룩한 부르심을 이 시간 기억하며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로마서 8장 14절에 말씀하신 대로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신약에 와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들이 바로 하나님이 부르신 리더요, 거룩한 제사장이요, 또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는 자인 것을 이 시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사람들 그리고 우리의 처해 있는 상황들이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모세의 삶을 통하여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라, 나의 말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그 권위를 드러나라고 했던 그 위대한 부르심 앞에 오늘 이 한 주도 순종함으로 나아갑니다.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순종하며 주의 성령의 생각에 내 생각을 순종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